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수트레이너입니다. 어, 오늘은 푸시업을 이제 한 개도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푸시업을 가장 빠르게 성공시킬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운동 다섯 가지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난이도가 가장 쉬운 운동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인클라인 푸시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인클라인 푸시업은 집의 의자나 그리고 뭐 식탁이나 침대 등을 이용해서 손의 위치를 조금 높인 상태에서 이제 푸시업을 하시는 건데요. 어, 이렇게 침대나 식탁이나 어떤 탁자 등을 이용해서 이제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자, 손은 어깨보다 약간 넓은 그립으로 어, 이게 침대나 탁자 등을 이렇게 갖다 대시고 몸은 완전히 일자로 이렇게 엎드려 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이 거의 달 정도로 한번 내려갔다가 밀어보세요. 그렇죠. 미는 동작에 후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밀면서 후 내쉬고. 의자나 탁자가 낮을수록 더 힘들어지겠죠. 자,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이렇게 어깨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 쪽으로 올라가면 어깨가 이제 과도하게 스트레칭 되니까 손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가 살짝 내려가게끔, 너무 좁히시면 안 돼요, 팔꿈치를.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지 푸시업이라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지 푸시업은 이제 엎드려서, 바닥에 엎드려서 앞꿈치는 세워주시고요. 겨드랑이 옆에 손, 어깨보다 살짝 넓게 이 상태 그대로 팔부터 이렇게 코브라 자세 하듯이 펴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복부에 힘주고 엉덩이 들었다가 다시 엉덩이부터 내리고 팔 내리고 해서 이거를 이제 조금 빠르게 연결하시면은 약간 이렇게 웨이브 타듯이 이제 운동을 하시면 돼요. 겨드랑이 옆에 손 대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넓게, 어깨보다 살짝만 넓게 손을 짚으시면 돼요. 팔부터 천천히 드시고 그대로 복부 힘줘서 엉덩이를 쭉 들었다가 다시 내리고 팔도 내리고. 이 운동만으로도 이제 상체 운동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가슴, 어깨, 삼두, 복부 운동까지 이제 같이 되는 운동이니까요. 이 운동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네거티브 푸시업이에요. 그래서 이 동작까지 이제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 네거티브 푸시업까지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거티브 푸시업은 이지 푸시업처럼 자, 똑같이 올라가시고 몸을 일단 일자로 만드신 상태에서 바닥에 가슴부터 떨어지게 버티면서 내려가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무 이렇게 쿵 떨어지지 않게 계속 팔에 힘을 줘서 버티면서 끝까지 내려가시는 거예요. 이거는 좀 힘들어요. 자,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항상 네. 들었다가 자, 몸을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가슴부터 바닥에 떨어지게끔 천천히 버티면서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세요. 그렇죠. 어, 다시 해볼까요? 자, 올라가는 건 이지 푸시업처럼 자, 몸을 일자로 만들고 복부에도 힘주고 가슴부터 바닥에 떨어지게끔 끝까지 버티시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래서 여자분들이나 푸시업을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부들부들 떨리고 힘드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동작에서 조금 많이 처음에는 이제 쿵쿵 떨어지고 하시는데 나중에 이게 그 가슴까지 천천히 이렇게 버티면서 내려오실 수 있는 분들은 어, 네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네 번째 동작은 knee 푸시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생각보다 여자분들이 knee 푸시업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처음에는 가동 범위를 이렇게 하프로 반만 내려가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로 내려가는 완전한 이제 푸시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knee 푸시업은 이제 무릎을 대고 하는 푸시업인데요. 발은 이렇게 꼬아서 살짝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내려서 몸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knee 푸시업 하실 때 엉덩이를 뺀 상태에서 엉덩이는 안 내려가고 이렇게 팔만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게 몸을 일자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도 같이 내려가서 올라오셔야 돼요. 자, 그래서 딱 요 정도만, 반만 내려가시는. 자, 무릎은 대고 다리는 꼬아서 살짝 들어주시면 되고, 엉덩이 지금처럼 이렇게 내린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팔을 조금만 내려, 내려볼까요? 네, 팔이, 손이 또 너무 올라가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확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내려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한번 해보세요. 거기서 올라가시죠. 다시. 그렇죠. 그래서 팔꿈치가 한 구십 도 정도만 구부러졌을 때 다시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 내쉬고, 자, 밀면서 후 내쉬고.
어, 여기까지 이제 좀 트레이닝을 하시고 어, 이렇게 하프로 한 열 개 이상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바닥에 가슴이 닿을 정도로 풀로 푸시업을 이제 해보시는 거예요. 자, 밀면서 후, 항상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몸을 일자로 만들어서 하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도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일반 푸시업을 일단 하프 정도는 분명히 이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동작은 이제 하프 푸시업을 한번 해볼게요. 손 넓이 양쪽 어깨 넓이가 조금 넓게 잡으시고 몸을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니 푸시업 할 때처럼 구십 도 정도만 팔꿈치가 구부러졌을 때 다시 펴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자, 시작. 그렇죠. 이런 식으로 몸이 항상 일자로 되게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팔꿈치가 딱 구십 도 정도 반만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만. 하프 푸시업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일반적인 자세로 푸시업을 이제 가슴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푸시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푸시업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정자세로 가슴을 바닥에 거의 닿게 한번 해보시, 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닫고 올라오는 거죠?
네. 정자세로 완전히 푸시업을 이제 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다 내려갔다가 오케이. 다시. 그렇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laughs> 오케이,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어. 네, 힘이 지금 다 빠지셔서. 그렇죠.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자분들 혹은 푸시업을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 제가 회원님 트레이닝 하면서 가장 이제 푸시업 하는데 효율적인 트레이닝 방법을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주의사항은 이제 푸시업 트레이닝 하시다가 만약에 어깨 통증이 있다거나 팔꿈치 통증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어 그냥 그 자세는 그냥 배제하시고 스킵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너무 억지로 따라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자세가 나오는 범위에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 같이 일하시는 저희 필라테스 선생님이랑 영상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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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laughs>
<laughs> 이래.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아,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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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항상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